나 다이어트 107일차 황치즈빵 처돌이 계신가요?
저요.
황치즈가 아주 짭짜름하고 달콤하니 진짜 맛있는데요. 요놈이 집에서 직접 만들려고 했더니 시중에 황치즈 가루들이 모두 첨가물 범벅이더라고요. 그래서 추천드리지 못하고 있었는데 물건 하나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리는 초간단 저탄수 전자레인지 황치즈빵, 모든 재료는 프로필 링크트리에 올려둘게요. 먼저 계란 하나, 알룰로스 2스푼 20g, 키토베이킹 필수템, 아몬드가루 3스푼 30g, 황치즈가루 크게 1스푼 15g. 디저트의 생명은 소금간이라고요. 소금 찔끔, 베이킹파우더 찔끔, 집에 있는 우유, 두유, 아무거나 액체류 2스푼 20g, 올리브유나 버터 10g 넣어주는데 버터 넣는 게 풍미가 더 좋아요. 이제 잘 섞어서 전자레인지에 1분씩 2번 나눠서 돌려주세요. 그럼 완전 퐁신퐁신 빵이 된답니다. 이제 황치즈빵에는 지갑을 닫겠습니다. 우리 모두 초스피드로 건강하고 맛나게 먹자고요. 나 다이어트 107일차 황치즈빵 처돌이 계신가요?
저요.
황치즈가 아주 짭짜름하고 달콤하니 진짜 맛있는데요. 요놈이 집에서 직접 만들려고 했더니 시중에 황치즈 가루들이 모두 첨가물 범벅이더라고요.